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뭐 개인회생 뭐 자격만 되면 그 다음에 뭐 제일 중요한 게 변제금 얼마가 될 거야, 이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. 뭐 변제금 과도해서 해다가 못하면 아내인만도 못하는 거죠. 자, 그럼 여러분들 변제금을 아무렇게나 결정하게 돼 있냐? 우리 법에는 변제금을 결정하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. 그걸 충족시켜야 됩니다. 전부 다 세 가지 원칙을. 그래서 하나라도 충족시키면 안 되는 거죠. 다 충족시킬 때 그때 그래서 제일 많은 게 변제금이 되는 거겠죠. 세 가지 원칙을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. 우리가 첫 번째 원칙이 이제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. 여러분들이 소득을 산정해서 실소득을 산정해서 거기서 이제 법원에서 또 이제 부양가족이 몇 명인지 누구를 부양가족으로 올 건지 인정하죠. 그럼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법으로 인정되는 생계비가 있죠. 뭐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는 백이만 원, 둘이 사는 이 인 가구는 뭐 백칠십만 원, 애를 반씩 부양해서 일 점 오 인 가구는 뭐 일 인하고 이 인하고 그거 평균 내면 한 백사십만 원, 이렇게 생계비가 다 있습니다. 그거 빼고 남은 건 전부 무조건 다 내라는 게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이에요. 응? 생계비에서 소득에서 생계비 빼고 남은 거 무조건 다 내라. 그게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. 삼 년이죠. 삼 년간 전부 내라. 이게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이죠. 두 번째는 여러분들 원칙이 뭐냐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. 예? 여러분이 아까 계산해서 낸 돈이 여러분 재산보다 많아야 돼. 재산 평가한 거보다는. 그래서 재산 평가가 중요하죠. 그 재산 평가 잘 못하는 어리숙한 변호사 법무사 사무실도 많습니다. 뭐 제대로 공제도 못해가지고 <laughs> 변제 재산 많이 평가해서 예전에 어느 변호사 사무실에서 해다가 가져온 서류를 본 게 있었는데 주택임대보증 같은 게 공제도 안 하더라고요. 막. 그 재산이 높게 평가되니까 거기에 맞추느라고 변제금이 많아지는 경우 봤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실력 차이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최소 변제금 보장의 원칙이라 해가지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소득이 생계비보다도 작고, 네? 재산도 빵원이고 그런 사람. 그렇다고 그 사람들은 뭐 나 그럼 한, 한 달에 일 원씩 내겠습니까? 그러면 되냐? 안 됩니다. 아무리 적어도 변제금은 채무총액의 오 퍼센트는 내야 됩니다. 오 퍼센트. 그래서 근데 이제 법원에서는 그것도 수정해서 뭐 채무 총액 오 퍼센트로 하면 월변제금이 이만 원, 삼만 원만 내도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법원에서는 이제 월 이만 원, 삼만 원 안 받아주고 십만 원 최저 아무리 적어도 월 변제금 십만 원 요구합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어느 사무실이 실력 있고 없나 따지려면 첫 번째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은 소득을 잘 산정해야 되겠죠. 법원에서는 뭐 여러 가지 중에 많은 걸 자꾸 소득으로 시키려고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나 우리 법원 측은 최근 일 년치를 법원칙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데, 뭐 원천징수여수 뭐 작년 거 재작년 거는 오래된 거 가지고 하라는 둥, 많은 걸 가지고 하라는 둥, 그건 잘못된 거죠. 최근 십이 개월 평균 내에 있는 거지 작년 걸 원천징수 영수 크게 소득이 많다고 그거는 잘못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부양가족을 잘 인정해 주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, 지금 사실 배우자가 무직이라고 무조건 부양가족 안 놓아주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. 이건 그래서 누가 좀 송도 사무실에서 대법원까지 좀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. 뭐 회생하는 사람이라고, 예? 부부 맞벌이 꼭 해야 된다는 보장은 없는 거잖아요. 우리 전통이나 다 이런 게 남편이 출근하면 부인이, 예? 밥 차려주고 내조를 해야 남편이 가서 일 잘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배우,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안 놓아주고 그거는 이제 누군가가 좀 대법원까지 가서 다퉈봐야 될 여지가 있는 겁니다. 사실 서울회생법원에서 쓴 책에서는 배우자가 무직일 경우 근로능력이 있어도 부양가족을 누라고 돼 책은 사실 교재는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서 싹 빼라고 자꾸 그러는 거죠. 그러니까 법으로 달려들면 내가 보기에 법원이 집니다, 이거. 자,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인데 재산평가를 잘해야 되겠죠. 공제해야 되고 공제하고 뺄 거 잘 빼서 재산 많이 늘어나게 해서 변제금 많게 하면 안 되겠죠. 뭐 최소 변제금 보장의 원칙 뭐 오 퍼센트야. 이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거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뢰 사무실이 일을 잘했나 안 했나 보려면, 소득 산정을 제대로 했나, 부양가족 넣어줘야 될 부양가족 잘 넣어줬나, 그러면 뭐 재산평가할 때 제대로 평가한다 이걸 봐야 되는 거겠죠. 그래서 개인에서 변제금 산정하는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